안녕하십니까. 저 하나증권 리서치센터에서 글로벌 투자분석 실장을 맡고 있는 이재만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주식시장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미국 증시하고 한국 증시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금 아쉽게 이천이십사 년을 전망하는 과정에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지수 레인지 이런 것들은 올해하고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박스권의 레벨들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유지가 되게 되면서 내년 코스피 기준으로 상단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게 대략적으로 이천육백에서 한 이천육백오십 포인트 정도, 그리고 하단으로 예상할 수 있는 건 이천이백 포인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이라든가 코스피가 박스권의 그 경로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 과정에서 지수는 어떻게 보게 되면 약간 N자형의 패턴 이런 것들이 가장 좀 유심하게 볼 수 있는 특징적인 사항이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내년의 지수 경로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이제 내년 지수 경로를 예상하기 전에 올해 남아있는 기간에 대한 생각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이 되겠죠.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화두가 됐던 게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과 또는 그거에 상응하는 시중금리의 상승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연준이 어느 정도 기준금리 인상이 마무리됐다는 걸 강력한 시그널로 좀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과거에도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마무리가 했을 때가 있었고 그 마무리 이후에 대략적으로 이 개월 동안 주가 수익률은 어땠을까? 지금으로 대비하게 되면 십일월과 십이월의 모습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의 막대 그래프를 잠깐 보시게 되면 연준의 마중, 마지막 기준금리 인상이 있은 후에 대략적으로 이 개월 동안 에스앤피 오백도 코스피도 어느 정도는 지수 상승이 가능했던 부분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조금 표현하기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금리 인상이 끝났다는 또는 시중금리가 여기가 정점일 거라는 안도랠리 이런 것들이 조금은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게 십일월과 십이월의 지수의 방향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건 이런 연말의 랠리 자체가 연초, 즉 이천이십사 년 연초까지는 조금 이어지기는 쉽지 않은 환경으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서 내년의 전체적인 지수 경로에 대해서 이제 살펴드리게 되면 우선 내년 연초 같은 경우는 어떤 이슈들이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 왼쪽 상단의 막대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거는 미국 국채의 월별 만기 도래 금액입니다. 잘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과 십이월을 정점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내년에는 국채 만기 금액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고 국채의 만기 도래 규모가 적다는 의미는 실제로 미국의 국채금리가 그렇게 쉽게 올라가긴 어려운 수급 환경을 얘기하는 또 하나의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뭐냐면 이 고금리는 후유증을 남기게 됩니다. 자, 후유증이라 하면 기업 측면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왼쪽 하단의 막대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내년에 미국의 회사채 월별 만기 도래 금액인데 가장 만기가 많은 집중되어 있는 때가 언제냐라는 걸 보게 되면 삼월 달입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오른쪽 하단에 막대 그래프를 같이 보시게 되면 어, 내년 미국 회사채의 총 만기 금액은 일조 천억 달러 정도 됩니다. 그중에 삼천억 달러가 일 분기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일조 천억 달러라는 금액이 많은 금액이냐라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미국 회사채의 대략적으로 duration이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된다는 생각을 하시게 되면 이 내년에 돌아오는 회사채 만기 이것들은 대부분 다 오 년에서 칠 년 전에 발행된 회사채들인 거죠. 그러면 대단히 낮은 금리에서 발행된 회사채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이 회사채들이 롤오버가 되고 재발행이 되려고 하면 지금의 금리에 맞춰야 되겠죠. 그러면 기업들의 이자 비용 부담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고, 여기에 또 하나가 모든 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에 성공한다는 그런 보장은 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기업들의 자금 경색 위기 이런 것들이 조금 일 분기 초에 발생할 가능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데이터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한국도 좀 비슷하죠. 왼쪽에 막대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내년에 한국의 회사채 만기 도래 금액은 대략적으로 칠십조 원 정도 됩니다. 그중에 십일조 원은 사, 사월 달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분기 때 가장 많은 만기 도래 금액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회사채 duration은 대략 한 삼 년 정도 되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초저금리 때 발행된 회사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 만기가 도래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비슷하게 한국 기업들도 자금 경색의 위기라든가 또는 크레딧 리스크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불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던 흔히 얘기하는 약간 기업들의 자금 경색 위기 자체가 어떻게 보게 되면 일 분기 시장을 짓누를 수 있는 악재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솔직히 기업에게만 영향을 주겠냐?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계 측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데이터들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가계 같은 경우는 국내 가계보다는 전 세계 소비를 주도하고 있는 미국 가계의 소비가 좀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 왼쪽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미 미국의 가계저축률은 상당히 최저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가계의 부채 상환 부담률이라고 불리우는 디에스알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은 이미 십 퍼센트까지 상승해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계가 소비할 수 있는 여력들 이런 것들이 상당 부분 많이 축소됐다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들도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오른쪽에 또 그림을 보시게 되면 미국의 소비 경기를 보실 수 있는 선행 지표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라든가 미시건대 소비자 기대지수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소비 경기도 어느 정도 고금리의 후유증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데이터들로 보여드릴 수 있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미국의 경기 이런 것들을 판단할 때 굉장히 시각이 엇갈리긴 하겠습니다만 여기 오른쪽에 막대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삼 분기 미국 데이터, 즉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미국 데이터는 가장 정점의 데이터들이었습니다. 올해 사 분기, 즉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내년 일 분기, 내년 이 분기 같은 경우는 보이시는 것처럼 미국의 소비 지출 증가율이라든가 보이시는 것처럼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일 퍼센트에 채 못 피는, 못 미치는 성장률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연준이 기준금리를 못 올릴 수 있는 이유도 됩니다. 다만 이런 것들이 이미 상당 부분 시장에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못 올릴 거라는 걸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연초부터는 이런 것들이 그냥 소비 경기의 둔화라고 인식이 돼버릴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이 아마 지수에는 상당히 좀 압박할 수 있는, 어떻게 보게 되면 하락 리스크를 만들 수 있는 요인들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런 상황에도 왜 일 분기 때 지수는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오히려 일 분기 초 이런 위기가 상반기 중에는 지수 또는 흔히 얘기하는 주식의 비중을 늘려야 하는 이유가 될까? 이 부분은 기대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대감을 잠깐 이제 예전의 데이터들을 갖고 좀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데이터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서 구월까지 코스피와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보이시는 그 기간을 잠깐 보시게 되면 이 개월 동안 에스앤피 오백과 코스피가 십육 퍼센트씩 하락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급격한 가격 조정이 있었죠. 그때 어떤 일이 있었을까를 한번 복귀해 보게 되면 우선 연준의 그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습니다. 당시 기준금리를 칠십오 비피씩 인상을 하고 있었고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레고랜드 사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같이 좀 결합을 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금리가 급등하는 과정에서 정부의 정책이 없이 흔히 얘기하는 크레딧 리스크가 발생을 하면 이렇게 지수가 크게 단기에 급락할 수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최근의 학습 효과 또는 최근의 경험에 대해서 가장 많은 가중치를 주죠. 그래서 왼쪽 하단에 그림을 또 보시게 되면 이거는 올해 삼월 달에 있었던 에스브이비, 즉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 때의 모습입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코스피가 일 개월 정도의 조정을 받는데 조정 폭도 굉장히 크진 않았었죠. 코스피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에스앤피 오백이 칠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는데 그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 당시에 연준이 직접적으로 은행의 유동성 지원 정책을 펼치게 되면서 단순하게 마무리가 됐었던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즉 미국이라든가 한국 기업들의 신용 또는 자금 경색 위기가 어느 정도 발생을 할 수 있고 미국의 소비 경기가 분명히 위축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결국 정책 피봇이라는, 즉 정책 전환이라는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게 일 분기 주식시장의 가장 큰 특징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준이 꼭 기준금리를 내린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어, 양적 긴축이라고 불리우는 큐티를 멈춰주는 것조차도 그 기대감에 상응하는 또 다른 하나의 정책 변화라고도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책의 기대감은 미국만 갖고 있는 건 아니죠. 중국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왼쪽 하단의 그림을 잠깐 보시면 중국의 정부 지출은 굉장히 기계적인 국가기도 합니다. 즉 분기로 보게 되면 정부 지출이 가장 많은 때가 언제일까? 이거를 보시게 되면 이 분기죠. 왜냐하면 정협과 전인대가 끝나는 게 삼월 달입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정부 지출을 하게 되는데 그게 집중적으로 실행이 되는 게 이 분기부터인 거죠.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즉 상반기 중에는 미국의 정책 기대감도 있겠습니다만 중국의 정책 기대감도 같이 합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흔히 얘기하는 주식시장으로 발현되는 모습은 오른쪽 하단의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주식 투자를 한다는 글로벌 투자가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액티브형으로 한다라기보단 오히려 패시브형, 인덱스형, 그리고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이티에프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신흥국 이티에프에서는 어, 시가총액 비중으로 보게 되면 일 등 국가가 중국입니다. 자, 올해 중국의 위안화가 평가 절하가 됐습니다. 이런 과정에서는 신흥국 이티에프로 자금 유입이 쉽지가 않겠죠. 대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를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미 연준은 기준금리 동결을 시작을 했고 그 과정에서 중국이 흔히 얘기하는 정부 지출을 통해서 경기 개선에 대한 기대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위안화는 평가 절하가 더 된다라기보다는 오히려 평가 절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안화의 평가 절상은 반대로 신흥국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신흥국 이티에프에서 한국 시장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대략적으로 시가총액 기준으로 한 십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내외가 됩니다. 당연히 외국인의 자금 유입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도 내년 상반기 주식시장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내년은 상반기를 보실 때는 이 흔히 얘기하는 약간 미국의 소비 경기의 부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정책에 대한 기대감, 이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대신 그 과정에서 금리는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겠죠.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할 때 지수가 올라갈 때는 이게 이익 증가율로 뭔가 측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익 증가율 자체가 연속성이라든가 지속성을 갖겠다는 신뢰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수 수익률들을 보실 때는 고금리 상황에서는 흔히 얘기하는 기업들이 갖고 있는 수익성, 이런 데이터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수익성 데이터가 영업이익률이죠. 그리고 한국의 영업이익률 전체를 차지하는 부분은 이게 반도체라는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반도체 가격 변화가 우리나라 영업이익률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준다는 특징들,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내년에 미국과 그리고 한국의 영업이익률은 어느 정도 될까가 아마 상반기 수익률을 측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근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막대 그래프 잠깐 보시게 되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내년에 예상되는 영업이익률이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배당 수익률을 합산을 하고, 그리고 금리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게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 이천이십사 년 예상 상단치 정도는 빼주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에스앤피 오백은 상반기 때 가져갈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는 오른쪽에 막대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똑같은 계산 방식을 통해서라도 나타날 수 있는 데이터가 미국보다는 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영업이익률이 구 퍼센트부터 출발을 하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을 합산하고 내년 우리나라 십 년물 국채금리 예상 상단치를 차감을 하시게 되면 보이시는 것처럼 대략 팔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갖게 됩니다. 상반기 때 코스피가 가질 수 있는 상단은 이천오백에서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상반기의 흐름과 내년 하반기, 즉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의 흐름은 상당히 좀 달라질 가능성이 있겠죠. 왜냐하면 중요한 변곡점이 하나 발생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년을 바라봤을 때 컨센서스가 가장 집중돼 있는 게 유월인데 뭐가 집중돼 있냐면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해 줄 거라는 컨센서스가 가장 집중이 되어 있는 시기가 유월 달입니다. 근데 연준이 만약에 진짜로 금리를 인하한다면 왜 인하를 할까? 물론 최근에는 이제 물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워낙에 화두가 되다 보니까 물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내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물가가 낮아지는 그 근저에는 분명히 소비 경기의 둔화라든가 미국 경기의 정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같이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그래서 과거에도 연준이 실제로 기준금리를 내리면 물론 지수는 결과론적으로 오르긴 합니다만 일, 이 개월 정도는 지수가 가격 조정을 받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스앤피 오백이 대략적으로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한 다음에 대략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이 개월 동안 하락을 하게 되고요. 코스피는 이거보다 약간 더 크죠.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내년 이천이십사 년을 보실 때는 한 번쯤 연준의 실제적인 정책 변화, 즉 기준금리 인하가 있을 때 지수는 저점을 만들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월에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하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은 결과적으로 저점을 만드는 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정도, 즉 삼 분기 초 정도가 가장 저점일 가능성이 높고요. 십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코스피에 대입을 하시게 되면 이천이백 포인트 정도가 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한 다음엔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변하게 되죠. 흔히 얘기하는 유동성 효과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수가 반전할 거라는 생각도 갖게는 됩니다. 근데 다만 이 지수 반전 과정은 많은 변화를 갖게 됩니다. 즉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했던 시기들을 보시게 되면 여기 막대 그래프 세 개로 표현된 모든 공통점은 결국 주도주가 바뀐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주도주가 바뀌는 과정이 물론 글로벌 매크로 환경의 변화하고도 굉장히 연관성이 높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결과적으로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렸다라고 하게 생각을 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금리가 높은 수준에는 기업들의 이익 증가율을 믿기가 어려운 거죠. 근데 반대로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를 해주게 되면 결국 기업들의 비용 부담이 절감이 되게 되면서 이익 증가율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그래서 모든 주도주들의 탄생 과정은 다 똑같듯이 이익 증가율이 높은 쪽들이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이후에 주도주의 역할을 한다는 특징들을 모두 다 갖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포스코도 그랬고 예전에 현대차도 그랬고 예전에 카카오도 아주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업종은 바뀔 수 있어도 주도주를 만들어내는 근간은 이익 증가율이라는 부분, 이게 금리 인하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또 다른 변화의 중요한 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초 지수가 저점을 만든 이후에 지수가 다시 반전할 때, 즉 유동성 효과 또는 실적 개선 효과로 반등을 할 때는 오히려 에스앤피 오백보다 코스피의 수익률이 더 높을 가능성이 있겠죠. 왜냐하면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대비 하반기 이익 증가율이 팔 퍼센트입니다. 코스피는 반도체 덕분에 십팔 퍼센트라는 예상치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한 번쯤 물론 박스권이라는 큰 틀은 변화는 없겠습니다만 이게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는 요인들이 내년에 지수의 변곡점들 또는 패턴을 형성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내년에 업종을 바라보실 때는 굉장히 좀 단순하게 좀 보실 필요가 있겠죠. 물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같은 경우는 업종을 바라보실 때 이익 증가율이 제일 중요할 겁니다. 근데 여기 상반기까지의 조금 생각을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 내년도 금리는 상반기까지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연준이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있을 테니까요. 그러면 금리가 높은 시절에 어떤 대응 전략들이 좀 필요할까? 이런 것들을 업종 안에 대비해서 잠깐 결과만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우선 좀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높다라는 의미, 그리고 금리가 높다라는 의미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우선 기업, 어, 기본적으로 좀 업종들을 보실 때 부채 비율이 좀 낮아야 된다는 생각을 일반적으로 하시게 될 겁니다. 이건 당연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금리가 높은 수준에서 주가 수익률을 결정하는 건 영업이익률입니다. 수익성이 되겠죠. 이게 높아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올해 주가 상승에 반영된 이익 증가율이 내년 이익 증가율보다 낮은 업종들이 좋겠죠. 왜냐하면 이익을 과소평가했을 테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과거의 실질금리라든가 금리들이 높았을 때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는 이익 증가율보다 free cash flow라는 잉여 현금 흐름 증가율이 높은 업종들이 상당히 주가가 더 좋았다는 특징들을 모두 다 공통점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좀 활용을 하시게 되면 업종을 선택하시는데 중요한 전략적인 측면의 아이디어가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은 여기 보이시는 테이블처럼 에스앤피 오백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스물네 개 업종이 있습니다. 이 조건에 맞는 업종들이 누굴까? 대표적으로 미국은 소프트웨어 업종이 여기에 해당을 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제약바이오 업종, 세 번째로는 반도체 업종, 네 번째로는 아마존을 중심으로 한 유통 업종과 그리고 미국의 여행 업종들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저 소비자 서비스 업종, 이런 쪽들이 가장 유망한 업종이 된다라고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한국도 동일한 방식으로 평가를 하시게 되면 코스피를 기준으로 했을 때 스물여섯 개 업종으로 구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중에서 어, 부채 비율이 낮아졌고 영업이익률이 높아지고 그래, 그리고 올해 이익이 상당히 과소평가된, 그리고 여기에 free cash flow까지 좋아질 수 있는, 대표적으로 보이시는 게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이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여기 보이시는 헬스케어라는 제약바이오 업종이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보이시는 화학 업종이라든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소프트웨어 업종, 아이티 하드웨어 업종, 정유 업종, 이 정도로 여섯 개 업종으로 좀 구별이 가능하게 됩니다. 참고로 free cash flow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 번쯤 해당 업종들의 free cash flow 변화가 올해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는 반도체라든가 아이티 하드웨어 이런 쪽들이 상당히 좀 유망해 보일 수 있다는 생각도 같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년 시장에 대해서 좀 중요한 포인트를 갖고 지수 경로하고 업종에 대한 설명을 여기까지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